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. 칼슘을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신경계, 근육 및 면역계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. 그래서 비타민 D가 결핍되면 골다공증이나 구루병 같은 심각한 뼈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이 글에서는 언제, 어떻게 비타민 D를 섭취해야 하는지를 설명한다. 비타민 D란, 비타민 D. 지방용해성 프로비타민, 비타민 A, E, K 같이 이며 칼슘 흡수를 원활하게 해준다. 이 화합물의 신진대사에서는 호르몬 역할도 한다. 구루병, 골연화증, 골다공증 같은 질병은 칼슘 결핍과 관련되어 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비타민 D가 부족해져서 칼슘 흡수가 잘 되지 못한 것이다. 칼슘 흡수가 잘 되지 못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. 비타민 D가 함유된 음식을 충분히 챙겨 먹지 않아서 햇볕을 충분히 받지 않아서 간이나 신장에 장애가 있어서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약을 복용하고 있어서 별표 추천글, 비타민 D 결핍 증상 열두 가지. 비타민 D 결핍. 비타민 D를 충분하게 섭취하거나 흡수하지 않으면 골밀도가 떨어진다. 골다공증이 생기거나 뼈가 쉽게 골절된다. 뼈와 근육이 약해지고 통증이 생길 수 있으며 더 심각하게는 골연화증이 생길 수 있다. 아이들은 뼈가 약해지고 굽는 구루병에 걸릴 수 있다. 미묘하고 확인하기 어렵긴 하지만 비타민 D가 결핍되어 당뇨병, 고혈압, 자가 면역 질환이나 암에 걸릴 수도 있다. 하지만 마지막 사례에 관해서는 여전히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. 비타민 D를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? 우리는 비타민 D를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방법으로 얻을 수 있다. 햇볕으로 피부를 통해 얻는 방법. 우리 몸은 자연적으로 비타민을 생성한다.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서 얻는 방법. 영양제로 얻는 방법. 가장 좋은 비타민 D 위 원천 햇볕. 우리가 햇볕을 받으면 자외선, 유브이 광선을 받는 셈이 된다. 그러면 비타민 D 형성에 필수적인 화합물이 활성화되는 것이다. 햇볕을 받는 것도 우리가 비타민 D가 함유된 음식을 먹은 것과 같은 방법인 셈이다. 피부에 선크림을 바르거나 모자, 선글라스, 옷 없이 햇볕을 받는 게 좋다. 그리고 삼십 분 이하로 햇볕을 쬐다. 처음에는 오 분 정도만 햇볕을 쬐다. 가 매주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면 피부가 햇볕 광선에 적응하기 쉽다. 비타민 D가 함유된 음식. 비타민 D가 함유된 음식을 먹으면 담즙으로 인해 장에서 흡수된다. 비타민을 흡수하는 데 있어서 간 기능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. 또 같은 방식으로 간과 담낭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이 비타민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된다. 비타민 D가 풍부한 동물성 식품은 다음과 같다. 기름진 생선, 연어, 참치, 정어리나 고등어, 간유 쇠고기와 칠면조, 간 달걀 노른자, 치즈 버터나 기 버터, 가공되지 않은 우유. 그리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식물성 식품은 아래에 나.
있다. 이 외에도 우유, 마가린, 시리얼 같은 음식에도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. 비타민이 자연적으로 함유된 음식을 먹거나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게 더 좋다. 별표 참고 글, 얼굴에 나타나는 비타민 결핍 신호 다섯 가지 영양제는 언제 먹어야 할까? 햇볕이 잘 들지 않는 곳에 살거나 너무 추워서 등의 이유로 햇볕을 잘 쬐지 못한다면 비타민 디 쓰리 영양제를 잘 챙겨 먹는 게 좋다. 특히 동물성 식품을 먹지 않는 사람들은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야 한다. 칼슘 흡수가 잘 안 되는 사람, 폐경기라 골밀도가 낮아진 사람들도 마찬가지다. 일반적으로 비타민 D는 이천 아이유 용량으로 나오며 잘 용인된다. 하지만 의사의 처방 없이 천 아이유 이상 먹어서는 안 된다.